이중 피셔맨 매듭, 옥매듭을 두 번 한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바른 매듭을 두 번 한 거. 한 번 돌려주고 한 번 돌려주고 넣어주고. 자, 이때 팽팽하게 당겨줄 필요 없습니다. 중요한 겁니다. 이거를 반대로 이렇게 돌려줍니다. 그리고 나서 한 번, 두 번 돌려주고 넣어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양쪽 끝을 잡고 당겨주면 단단하게 조여줍니다. 자, X자 모양으로 두 개가 나왔고 반대쪽을 뒤집어 보면 십일자 모양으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 나오면은 잘된 이중 피셔맨 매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